20여 년 전에 저와 매칭을 해보는 거예요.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죠. 꿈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한 50만 원 정도 와이프가 모르는 돈이 있었으면 좋겠다. 그때 저를 아끼는 옷을 만드는 회사의 회장님이 제의를 하죠. 저한테 옷가게 한번 해보라. 그럼 제가 뭐라 그럴까요? 아, 됐어요. 됐어요. 왜? 안 해본 거니까. 그리고 또 말다가 또 어느 순간 아, 추가적인 돈 나오면은 아버지 엄마 와이프 몰래 5만 원씩 10만 원씩 주면 너무 좋아할 텐데. 그런 도리를 하려면 돈이 있어야 돼. 근데 직장 생활에서는 그 도리를 못 해. 그런데 자꾸 옷가게 사장님이 옷가게를 해보래. 근데 자신이 없죠. 됐어요. 제가 이거를 6개월을 안 했어요. 됐어요. 그만하세요. 또 시간이 지났다가 한번 해보지 않을래? 아, 됐어요. 또 한번. 아, 진짜 됐다고! 이렇게 화도 내고. 근데 어느 날 이런 서로의 주파수가 맞는 날이 나온다는 저는 알아. 옷가게 한번 해볼래? 그때 근데 나 돈이 없는데. 그랬더니 괜찮대. 매장을 내준답니다. 매장은 있어도 옷은 사와야 될 거 아니니까. 괜찮대. 다 공급해주겠대. 그럼 난 팔지도 모르는데 괜찮대. 잘할지 아는 사람을 배치시켜주겠대. 그럼 저는 뭐 하면 됩니까? 배우래요. 손님이면 어떻게 옷을 안내하고 DP를 어떻게 하나 이런 거 하나씩 배우는 거예요. 그래서 시작한 지 9개월 됐을 때 1,800만 원의 매출이 오른 겁니다. 왜? 단골들이 생기죠. 단골들. 이때 비로소 저의 수입이 200만 원 정도가 나왔어요. 그래서 제가 직장 생활하면서 월급 나오고 옷가게에서 1,800만 원 매출 돼갖고 제가 200만 원의 추가적인 수득이 왔죠. 왜 제가 잘 됐냐면 제 옷가게는 AS가 잘 돼. 단추가 떨어졌어. 그럼 어떻게 해? 갖고 오라 그래. 회사에 갖다 주면 새 옷을 주니까. 대신 옷 사간 지 3개월 안에 거 다 반품해 줍니다. 옷 종류가 한 1200가지 돼, 아이템이. 근데 회장님이 저한테 제의를 하죠. 당신 소비자들 중에 너처럼 옷가게 할 수 있는 사람을 소개를 시켜달래. 그럼 저도 얘기를 하죠. 가산동에 사는 분한테. 이모님 옷가게 한번 해보세요. 그랬더니 이분도 뭐라 그래요? 아우 됐어. 난 자신 없어. 예, 이렇게 수개월을 하다가 나도 한번 해볼까? 예, 이분도 돈 없다, 경험 없다. 누구나 똑같아요. 안 해본 거니까 두렵고. 똑같이 얘기하죠. 괜찮아요. 회사에서요. 매장도 내주고요. 회사에서 옷도 다 DP해 줄 것이고요. 제가 9개월의 경험이 있잖아요. 제가 가서 도와줄게요. 이모님도 시간이 지나서 단골들이 많이 생겨서 이모님도 1,800만 원 매출되면은 한 200만 원 정도 될 겁니다. 근데 어떤 제의냐면 요 사람이 1,800만 원에 매출이 오르면 저한테 100만 원을 준다는 제의를 하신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한 분한테 소개하려는 거예요. 왜? 제 옷가게에서 200만 원 벌고 한 분이 잘 되면 회사에서 저한테 100만 원을 주니까. 그러니까 저는 그분이 잘 되면 잘 될수록 좋아. 근데 또 하다 보면 내발산동 사시는 분한테도 얘기했더니 그분도 시간이 지나서 자기도 해보겠대. 그래서 이분도 1,800만 원 매출 돼갖고 이분도 200만 원 벌어. 역시 저한테도 100만 원 오죠. 근데 두 번째 제의를 하죠. 한 분 더 해보래. 독산동에 우시장 있는 분한테 소개하죠, 제가. 세 군데가 다 1,800만 원이 안 떨어지면 연말에 2천만 원 주겠대. 그러면 제가 제 옷가게에서 한 200만 원 벌고 세 군데에서 100만 원씩은 채워 오잖아. 그래서 그냥 500 정도의 월소득이 된 거죠. 그리고 연말에 2천만 원씩 나와. 얼마나 좋아. 세 군데만 내시면 그냥 밥 먹고 사는 건 해결됩니다. 밥 먹고 사는 건. 근데 이 독산동에 이 우시장 아줌마는 6군데 매장을 소개시켜 준 거야. 저는 세 군데를 도와줬지만 이분은 6군데. 세 번째 제안은 6군데를 잘 되게 하면은 연말에 1억 주겠대. 그래서 도와줘서 이분들도 다 1,800만 원 이상의 매출이 다 올라. 100만 원, 100만 원, 100만 원, 100만 원, 100만 원, 100만 원, 600. 자기 옷가게에서 한 200만 원 벌고. 그래서 월 돈천 가까이 소득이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연말에 1억 정도 주니까 2억에 가까운 수익이 되는 거예요. 이 모습은 제가 욕심 생겨요, 안 생겨요? 그래서 저도 지방의 한 분한테 또 옷가게를 내줘서 그분을 안정적인 궤도로 됐고, 문래동에 내줬고, 방배동에 내줬고, 시흥에 내줬고, 이렇게 제가 저도 6군데를 낸 거예요. 그러다가 더 내줬죠. 9군데. 끝내는 하다 보니까 옷가게를 제가 12개를 내준 거죠. 12명한테 내준 거예요. 그래서 내가 내준 옷가게 12분만 잘하게끔 도와주는 거예요. 왜? 연말에 더 주니까. 근데 여기서 키포인트가 있죠. 도와줄 능력도 없는데 누군가한테 옷가게를 하라는 사람이 있어요. 그럼 같이 망해.